네, 종목 상담 굿바이 진행해 보겠습니다. 우리 황 멘토님 굿바이에서 이 종목 힌트 정말 많이 주시잖아요. 오늘 끝까지 시청 함께 해주시길 바랄게요. 자, 먼저 대우조선해양 들어와 있습니다. 조선주 눌림목 같은데요. 지금 자리 신규 매수 가능할까요? 하시거든요. 보니까 대우조선해양이 오월 십일일에 사만 원 찍고 지금 계속 밀려서 삼만 육천 원 선이고, 근데 좀 이번 일 분기 적자여서 아쉽다 이런 이야기 있더라고요.
네.
지금 자리 신규 진입 가능한 거예요?
음, 일단 제가 조선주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면 이제 주가가 대우조선해양도 주가가 좀 많이 올라왔어요. 그죠? 어, 해운업이 좋아진다 좋아진다 얘기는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지난해 어, 수주도 많이 있었고요. 그런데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삼성중공업? 자, 삼성중공업이라는 회사, 그동안 역시 언론에서 많이 노출이 됐던 회사 중에 하나예요. 지난해 수주가 굉장히 많이 있었고, 그리고 올해도 실적이 좋아질 거라는 전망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삼성중공업이라는 기업의 상, 상담을 제가 해드리, 해드릴 때마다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 기업 지난 어, 이천십칠 년도를 한번 보시, 보시라고 얘기를 해드렸었어요. 이천십칠 년도를 잠깐 이제 되돌아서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어떤가요? 올해하고 약간 비슷한 흐름이 한번 나오지 않았습니까? 이천십칠 년도에도 조선업 경기 좋아진다, 수주 좋다, 실적 좋다라는 얘기를 했었습니다. 하지만 그때도 말씀드렸던 건 아직 저가 수주 물량 아직 안 끝났습니다. 실적 그렇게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라고 얘기했었거든요. 근데 결국은 어떻게 했습니까? 역시 증자를 통해서 주가가 급락이 나왔고 실적이 안 좋았어요. 그래서 상담할 때마다 제가 해드렸던 건 그랬어요. 어, 삼월 달에 특히나 상담, 상담이 많이 왔었는데 이 기업은 올라올 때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올해 실적 좋다라, 지난해 실적이 좋다라고 얘기하지만 실제 실적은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도하고 똑같은 상황이 나올 수도 있으니 이 기업은 매수하시면 안 되고 팔아야 됩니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조선업 경기 사실 다르지 않아요. 지금 대수, 대우조선해양 역시도 주가가 많이 올라왔잖아요. 빠졌다 다시 올라간다 이런 걸 기대하고 들어갈 때가 아니라요. 이 기업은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반등 시에 정리하시는 게 맞을 것 같고, 이 기업은 지금은 매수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매수 유보 의견 드리겠습니다.
네, 보유하고 있다면 반등 시에 조금씩 비중 축소해보자라는 이야기 전해 들었습니다. 대우조선해양 매수 유보 사인 챙겨드리겠고요. 자, 엘엔씨바이오입니다. 삼만 원에 비중 오십 퍼센트 계속 가져가도 될까요? 하시는데요. 와, 그래도 지금 수익권이시네요. 그런데 아무래도 지금 장세가 수익 극대화를 노리기엔 참 어려운 것 같고 욕심 부릴지 말지 고민되실 것 같아요.
네, 지금은 사실 그 욕심을 부려야 되는 종목이 있고 욕심을 부리면 안 되는 종목들이 있어요. 근데 엘앤씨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가격대가 삼만 칠백 원, 주가가 많이 올린 다음에 빠지고 있는 상태거든요. 이런 기업은 아직 하락이 안 멈춘 거예요. 그리고 지금 횡보 흐름도 아니고 지금 계속해서 저점이 낮아지고 있고, 지금은 엘앤씨바이오는 욕심을 부릴 때는 아니고요. 손절가 잡고 반등 시 잘 정리하면서 어, 트레이딩을 좀 하셔야 되는 그런 자리입니다. 이 기업은 삼만 사천 원 정도를 목표 주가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손절가를 잡으셔야 돼요. 이만 팔천오백 원이 지난 저점이었는데 이 가격 빠지, 밑으로 빠지면 한번 크게 밀릴 수도 있으니까 이만 팔천오백 원 손절가, 목표가는 삼만 사천 원, 그리고 매수는 유보하겠습니다.
네, 엘앤씨바이오 매수 유보 사인 챙겨드리겠습니다. 가격 좀 기억해 보셔야겠어요. 손절가가 이만 팔천오백 원, 목표가가 삼만 사천 원이라고 하시네요. 자, 이어서 녹십자셀 살펴볼게요. 오만 육천 원에 비중 칠십 퍼센트. 아무래도 정말 비쌀 때 사신 것 같고요. 작년 말, 뭐 올해 일월 초 요때쯤 사신 것 같아요. 비중도 칠십 퍼센트라서 참 고민이실 것 같은데 어떻게 해드려야 될까요?
네, 매수가가 상당히 높아요.
네.
근데 지금 보면 이제 그때 고점 매수하고 나서 아마 수익이 잠깐 났거나 아니면 그냥 뭐 내려앉았을 것 같은데, 녹십자셀 같은 경우에는 주가의 특징이라는 게 있어요. 이 기업은 과거부터 해서 주가가 올라갈 때 시세가 굉장히 강합니다. 근데 빠질 때는 계속 내리꽂습니다. 아, 그만큼 단기 물량들이 계속 왔다 갔다 한다는 거예요. 이런 종목은 빠져있을 때는 팔면 안 돼요. 이게 뭐 어떻게, 어떨 때 팔아야 되느냐? 올라갈 때 팔아야 됩니다. 그리고 매수할 때는 빠져있을 때 사는 게 더 낫겠죠. 지금 녹십자셀 같은 경우에는 아직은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굳이 지금 매수하면 좀 길어질 수가 있으니까 이 기업은 지금 매수하지 마시고요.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지금 현재 뭐 오만 육천 원 정도 매수 가격이라면 올라올 때 아마 매수가 정도까지 올라올 수도 있거든요. 그때 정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녹십자셀은 기다리시다가 오만 오천 원 위로 올라오면 그때 정리하시고요. 오늘은 매수 유보 의견 드리겠습니다.
네, 녹십자셀 그래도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 오만 오천 원, 육천 원 올라왔을 때 그때 좀 정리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어서 세경하이테크입니다. 매수가가 이만 사천칠백 원에 비중 십오 퍼센트 추가 매수할까요? 아니면 음, 뭐 그냥 계속 끌고 갈까요? 하시는데 폴더블폰 관련주 뭐 올해 미국, 중국, 우리나라까지 줄줄이 폴더블폰 나온다고는 하는데 먼 얘기 같고 매력 그렇게 없어 보이긴 하거든요. 어때요? 세경하이테크?
일단 폴더블폰 이슈라는 건 결국 이제 지금 당장에 잠깐 신제품이 출시가 되고 그때는 이제 핫하게 잠깐 움직일 수는 있겠지만, 사실 지금 아직까지도 이제 폴더블 관련주들은 결국은 웨어러블 시대라고 얘기하잖아요. 이제 장기적으로 본다면 어, 그런 기기들이 이제 그 핸드폰뿐, 스마트폰뿐 아니라 우리가 일상생활에 적용될 수 있는 여러 가지 그 다양한 제품들이 실제로 어, 판매가 잘 되게 될 때, 그때 아마 빛을 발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럴 때는 이제 잠깐 이슈로 주가가 움직일 수는 있겠지만 장기적으로 지금은 실적이 아직 안 나오고 있잖아요. 그런데 끌고 가고, 끌고 가는 건 좀 좋진 않다고 봅니다. 그래서 세경하이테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어, 위쪽으로 이만 삼천 원 정도 단기로 본다면, 그리고 만약에 이만 삼천 원 넘어가게 된다면 이쪽으로, 위쪽으로 좀 길게 봤을 때는 이만 사천 원까지는 열어볼 수는 있어요. 하지만 굳이 지금 아무도 별로 관심을 갖고 있지 않는 상태거든요. 그런데 이 기업은 관심을 앞으로도 좀 받기가 어려운, 예, 그런 상황이라 차라리 보유하고 계신 분들만 올라왔을 때 잘 정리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지금은 신규는 좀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매수 유보 의견 드리겠습니다.
네, 세경하이테크 보유하고 있, 있다면 좀 올라갔을 때 그때 조금씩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국일제지 살펴볼게요. 아, 육천삼백 원에 비중 이십칠 퍼센트입니다. 전망이 어떻게 될까요? 하시는데요. 올해 삼월부터는 좀 꽤나 올라왔는데 최근에는 참 들쑥날쑥해서 어떻게 좀 바라봐야 될까요? 지금이 딱 매수가시네요.
음, 매수가라면 사실 저는 이 기업은 손, 손해를 보지 않은 상태잖아요.
네.
그러면 이 기업은 매수가에서 정리를 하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그러니까 지금 주가가 여기서 지금 아직 방향을 제대로 잡지는 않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상승할 때 지금 고점이 여기서 살짝 올라갔고 또 올라갔거든요. 근데 이 고점이 높이가 거의 일치해요. 그러니까 더 높이 올라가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고점이 올라가면서 이제 상승으로 간다면 전고점보다 좀 많은 높이까지 올라가거든요. 근데 이 기업은 고점이 별로 안 높아졌다는 건 힘이 지금 빠지고 있다. 이렇게 보는 게 맞겠죠. 그래서 국일제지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보유하고 계시, 있고 매수가 부분이라면 그냥 수익, 어, 매수가에서 그냥 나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매수 유보 의견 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시청자님 이 국일제지로 뭐 시원한 상승을 맛보진 못하셨지만 그래도 좀 안정적으로 어, 수익 실현하고, 그러니까 본전 찾고 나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와이솔 챙겨볼게요. 만 삼천백 원에 비중 십 퍼센트라고 하십니다. 뭐 올해 일월만 해도 만 칠천 원, 만 팔천 원 갔었던 종목이네요. 계속 밀리면서 지금 만 천 원 선인데 와이솔 기다리면 음, 다시 올라갈까요? 어떻게 보세요?
어, 와이솔도 그렇겠지만 이제 이 기업이 어, 소필터를 만드는 회사거든요. 이제 주파수 안테나 쪽. 어, 그래서 이제 파이브지 관련주로 어, 그동안 많이 이제 관심을 받아왔어요. 근데 올해 보면 이제 파이브지 관련주들이 지금 다 이렇게 빠져 있거든요. 근데 와이솔 회사는 굉장히 좋은 회사예요. 그리고 앞으로 결국은 이제 실적도 분명히 좋아질 수 있는 그런 이제 기업이기도 하고. 근데 지금 여기서 많이 빠져 있긴 하지만 시장의 분위기라는 게 있잖아요. 이 분위기가 아직도 파이브지 쪽은 조금 더 뺄 분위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와이솔은 보유하고 계신 분들 지금 손실이라면 아직은 기다리는 게 맞겠지만 굳이 지금 떨어졌다고 해서 미리 들어가는 건 좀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기업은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그냥 끌고 가세요. 그러면 나중에 만 오천 원 이상까지 분명히 올라올 수 있는 기업이고요. 다만 이제 이 기업을 매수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든다면 지금 시장에서의 분위기, 파이브지 쪽을 밀고 있는 분위기에서는 아마 만 원 부근까지도 한번 더 밀리지 않을까 싶어요. 차라리 매수할 때는 만 원에 가까운 가격에서 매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와이솔 매수 유보 의견 드리겠습니다.
네, 와이솔 이 보유자들은 만 오천 원까지 갔을 때 그때 좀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규 매수는 지금 아니라고 하시네요. 자, 이어서 엘이티입니다. 이만 삼천이백 원에 비중 십오 퍼센트 추가 매수할까요? 하시는데요. 아무래도 좀 사월 십오일쯤 이쯤 사신 게 아닐까 싶어요. 그때가 이만 삼천 원이었고 고점이었습니다. 그래도 오엘이디 장비주 좀 저평가되어 있다, 뭐 이런 이야기 있던데 어떤 종목일까요? 엘이티 괜찮나요?
음, 사실 지금 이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어, 이 기업도 상장되고 나서 주가의 그 흐름 자체가 그렇게 스토리가 길지가 않은 기업이거든요. 매수, 그 지난해 같은 경우에 이천이십 년도 유월 달에 상장되고 주가가 뭐 급등이 나왔지만 그 다음부터 제대로 된 상승이 없어요. 최근에 주가가 올라오긴 했어도 아직까지도 지금 첫날이죠. 첫날. 이 상장 첫날 봉에 이 고점 아래에 지금 떨어져 있어요.
그렇다는 건 이 기업은 주가가 더 빠질 가능성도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상장된 지 일 년 미만 기업 같은 경우에는 기업의 가치를 보고 가는 게 아니라 흐름을 보고, 흐름을 보고 대응하는 게 좋습니다. 이 기업은 지금 매수하기 좀 힘들 것 같아요. 매수를 한다면 사실 만 오천 원까지 내려왔다가 여기서 지지를 좀 확인해 준다면 그때는 좀 생각을 해볼 수 있겠지만 떨어지고 있는 지금 칼날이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유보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엘이티는 매수 유보 사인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에이치엠엠입니다. 사만 오천 원에 매수하셨대요. 비중 오 퍼센트. 근데 이분도 진짜 최근에 사셨을 것 같아요. 정말 무섭게 올라가다가 얼마 전에 사만 오천 원 찍은 건데 아, 기다려야 될까요? 아니면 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사만 오천 원.
네, 어, HMM 이 종목은 상담이 좀 안 왔으면 <laughs> 사실 생각을 했었는데, 왜냐면 이걸 어떻게 매수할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많이 올라갔는데 그게 이 가격이 사만 오천 원이잖아요. 그전에는 관심이 없었죠. 근데 올라오고 엄청나게 올라갔어요. 여기서 매수를 한다는 건 진짜 이거는 주식, 주식을 공부를 많이 해야 돼요. 지금 완전히 초보이신 거예요. 지금 에이치엠엠은 이제 제가 이제 한 가지 어, 중요하게 말씀드리는 건 우리가 투자와 투기의 차이점, 제가 과거에도 한번 설명드렸었어요. 투자라는 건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게 투자입니다. 근데 투기라는 건 비싸게 사서 더 비싸게 파는 게 투기예요. 지금 이건 뭐예요? 비싼데 더 비싸게 팔려고 사신 거예요. 이건 투기를 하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에이치엠엠은 다른 거 다 중요치 않습니다. 대응이 중요한 시기예요. 이 기업은 대응 전략을 알려드릴게요. 어, 사만 원을 손절가 잡으시고요. 반등 나오면 지금 사만 오천 원 정도, 사만 오천 원이죠. 위쪽으로 한번 올라오면 그때 정리를 빨리 하세요. 더 이상 끌고 가지 마세요. 그래서 HMM 유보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HMM, 어, 사만 원 손절가 잡아보고요. 사만 오천 원 터치했을 때 빠르게 좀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멘토님 드디어 화장품이 나왔습니다. 애경산업 삼만 오천 원에 비중 사십 퍼센트 매수가까지 갈까요 하시는데요. 아, 좀 뭐 고점에 사신 것 같긴 한데 아까 화장품주 좋다고 하셨잖아요. 애경산업도 유효할까요?
네, 애경산업은 지금 많이 또 들어보지 않았습니까? 애경산업 여기 있죠. <laughs> 그쵸? 지난 오월 사일 날이었죠. 이제 추천 나갔던 그 종목인데, 어, 그날 기점으로 해서 이제 잘 올라오고 있어요. 이 기업은 더 올라갈 수 있어요. 지금도 역시 가능합니다. 그래서 주가가 지금 이렇게 보면은 어, 많이 올라간 거 아니야? 싶지만 주가를 길게 보면 이 기업은 저점에 있습니다. 그래서 애경산업 같은 경우에는 끌고 가세요. 저는 길게 본다면 삼만 원까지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애경산업을 끌고 가자. 그리고 시간이 좀 많이 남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팁 드린다고 했죠. 오늘 팁 하나 같이 끼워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경기 민감주예요. 경기 민감주고요. 지난 화요일 날 저녁 여덟 시 공개방송에서 말씀드렸던 건 바로 카지노였습니다. 카지노 삼 사 업체들 다들 알고 계시죠? 어, 강원, 강원랜드도 역시 마찬가지고 이 기업도 최근에 주가가 저점에서 조금씩 올라오고 있는 기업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파라다이스. 음, 역시 코로나 이후를 준비하는 종목입니다. 주가 지금 잘 움직이고 있죠. 그리고 지케이엘, 역시 다 좋습니다. 세 종목 다 좋으니까 여러분들 어, 카지노와 관련된 종목들 한 종목 갖고 계시면 어, 이번 이후 시장에 대응하기에는 좀 더 수월하게 대응하지 않을까 싶어서 화장품, 애경산업 그리고 어, 카지노 삼 인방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애경산업 삼만 원까지 볼 수 있다고 하시니까요. 염려치 말고 좀 끌고 가보도록 하겠고 카지노 삼 인방 우리 눈여겨볼게요. 자, 이어서 포스코강판 보겠습니다. 오만 오천이백 원에 비중 십 퍼센트. 와, 진짜 좋은 가격에 진입하셨네요. 수익권이신데 근데 또 지난주에 칠만 칠천 원 찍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괜히 욕심냈다 이런 생각 드실 것 같아요. 포스코강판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우리가 이제 과거에 회상을 하면 안 돼요. 내가 한때는 어땠는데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주가도 역시 과거에 내가 이게 얼마였는데 이런 생각을 하게 되면 못 팔아요. 그래서 과거에 내가 놓친 거잖아요. 놓친 거에 대해서 인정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포스코강판은 지금 대응하는 게 중요하고요. 육만 천 원만 손절가 잡고 반등 시 칠만 원 위로 올라오면 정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매수 유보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포스코강판 매수 유보 사인 챙겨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올리패스 하나 더 볼게요. 구천사백 원에 비중 십 퍼센트인데요. 아, 어제 급등하실 때 들어가 보셨나 봐요. 지금 십 퍼센트의 하락, 뭐 차익 매물 쏟아지는데 올리패스 지금이라도 나올까요?
아, 왜 그러세요, 자꾸. 올리패스 이렇게 올라 급등하는 종목을 사면 안 돼요. 지금 올리패스도 오늘 급등 나오고 나서 지금 밀렸잖아요. 지금 바로 팔지 마시고요. 어, 이 기업은 오늘봉의 저점 가격 구천사백육십 원 손절가 그리고 만 천 원 올라오면 바로 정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유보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올리패스 매수 유보 사인 챙겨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상담은 여기까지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아, 일찍 일어나는 새가 벌레를 먼저 잡는다, 뭐 이런 말도 있잖아요. 오늘 황멘토님이 아, 먼저 움직여야 된다 이런 말씀 오늘도 강조해 주셨는데요. 오늘 알려주신 꿀 종목들 빠르게 좀 잡아봐서 우리 수익 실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내일 휴일인데요. 오늘 내일 푹 쉬시고 저희 목요일에 다시 뵐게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